한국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어 편집자 sarbapescaun입니다. 2022년 4월 19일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다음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신사와 아가씨 이세희가 러블리한 여자친구의 정석을 보여주며 안방극장에 달콤한 설레임을 불어넣고 있다. 이세희는 지난 22일과 23일 방송된 KBS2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에서 주연 박단단 역을 맡아 이영국과 달콤한 데이트 시간을 가졌다. 용기 있는 고백으로 이영국과 다시 연인으로 발전하게 된 박단단. 그는 이영국과 죽을 먹거나 통화하는 순간에도 설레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는 귀여운 면모로 이목을 집중시켰다. 특히 오늘부터 1일이라거나 제 꿈꾸셔야 된다라고 말하며 애교 가득한 모습을 드러내보는 이들의 설렘 지수를 높였다. 박단단이 이영국에게 잔소리하는 장면은 시청자들의 흐뭇한 미소를 피어나게 했다. 애정 표현이 서툰 이영국에게 섭섭한 반응을 나타냈던 것. 하지만 이내 화를 풀며 동굴 데이트 도중 입을 맞추려고 하는 등 사랑스러운 여자친구로 돌아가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영국을 위로하는 박단단의 행동은 뭉클함을 자아냈다. 왕대란이 이영국에게 이세련의 회사 지분을 자신에게 달라고 말한 상황. 박단단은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이영국에게 다가가 차분하게 말을 건넸다. 특히 이영국의 기를 살려주기 위해 회장님은 멋지고 남자답고 슈퍼맨답다라며 마동석이 옆에 있어도 뒤처지지 않는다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박단단의 한결같은 사랑에 감동한 이영국. 이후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던 도중 박단단에게 반지를 선물하는 등 특별한 애정을 드러냈다. 비밀 데이트를 이어가고 있는 이들이 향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시청자들의 호기심이 증폭되고 있다. 이세희는 신사와 아가씨 박단단 역을 맡아 깊은 감정 연기는 물론 사랑스러운 여자친구의 모습까지 보여주는 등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해 주목을 받고 있다. 이영국과 본격적인 로맨스 기류가 형성된 가운데 앞으로 이세희가 또 어떤 연기력을 선보일지 관심이 집중된다. 한편 이세희가 출연하는 신사와 아가씨는 자신의 선택의 책임을 다하고 행복을 찾아가는 신사와 흙수저 아가씨가 만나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로 매주 토, 일요일 오후 7시 55분 KBS2에서 방송된다. 오늘의 영상은 끝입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엔터테인먼트 정보를 업데이트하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 질문이 있으시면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